먼저 배선 시공하기 구 번입니다. 오늘의 학습입니다. 오늘은 배선 시공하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학습 모듈 구십삼에서 구십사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부제가 있는데요. 이 부제는 배선 공사 시 유의사항입니다. 그러면 자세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공사하실 때 여러분 틀리지 않기를 꼭 바랍니다. 배선 시공하기. 첫 번째, 네, 직사광선에 노출되는 케이블의 경우 내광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럼 내광성이라고 해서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했지만 내광성은 햇빛에 얼마만큼 잘 견디느냐란 말입니다. 직사광선에 노출될 경우에 특히 전선과 케이블의 피복은 직사광선에서 여러분 부식되거나 성질이 바뀔 때가 꽤 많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절연, 절연이 떨어진다는 것이고요. 절연 성질이 떨어지면 여러분들 결국 누전이라든지 합선 등 위험이 생깁니다. 그래서 직사광선에 노출된, 직사광선에 노출되는 케이블의 경우 내광성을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 이것들이 올바르게 내광성을 가지고 있어야 조금 더 오래 전선과 피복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선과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광성을 측정하는 방법은 따로 또 있습니다. 이 번 전선을요, 전선관, raceway, cable tray, bus duct 등 내부로 입선 작업할 때는 이물질이나 수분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에서 입선해야 합니다. 이때 전선뿐만 아니라 케이블 역시 전선관이라든지 케이블 트레이에 넣을 수 있겠죠. 이때도 결국 이물질이나 수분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에서 시-, 공사를 시공해야만이 됩니다. 이물, 이물질이나 수분이 있을 때는 전선 넣었을 때 그 수분이나 이물질이 전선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전선이 수분에 항상 닿게 되는 형태가 발생하고요. 이럴 때 누전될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선을 할 때는 이물질이나 수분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에 입선을 해야 합니다. 완전히 제거된 상태가 아니라 아닌 상태에서 입선을 하게 된다면 입선을 해야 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적혀있는 전선관, raceway, cable tray, bus duct 뿐만 아니라 뭐 플로어 덕트 이런 것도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 전선 작업할 때, 배선 공사할 때는 배관 쪽에 이물질이 없어야 된다, 수분이 없어야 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현장에서도 콘크리트 등에 여러분 공사 끝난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나야 입선 작업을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수분이 완전히 제거되기를 기다리는 거죠.
삼 번 입상 간선은 풀 박스 내에 U채널 설치하고 고무 패킹을 씌워서 클램프로 고정해야 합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요. 입상 간선부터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상 간선은 쉽게 말해서 입상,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는 간선을 입상 간선이라고 합니다. 전선이 위쪽 방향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수직으로 되어 있는 말이고요. 수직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그 끝에, 수직의 제일 밑에 부분은 케이블 하중이 매우나 마-, 매우 많이 걸리게 됩니다. 이럴 때 케이블 하중으로 인하여 접속부가 이탈하거나 접촉 저항이 증가하거나 혹은 과열되거나 또는 이로 인해서 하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단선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입상 간선은 사실 작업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단순히 여러분 전선을 넣는 것도 힘들지만 간선은 크고 무거운 전선이고요. 특히 간선은 위쪽 방향으로 매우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 여러분 뭐 일, 지하 일 층에 변전실 있고요. 이십사 층까지 올라가면은 몇십 미터 올라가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단순하게 넣는 태워 쭉 늘려서 여러분 간선을 넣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간선을 넣는 고정시키는 방법이 생기게 됩니다. 어, 책에서는 풀 박스 내에서 여러분 풀 박스가 있으면 간선이 지나가는 그런 박스 내에 U채널 설치하고요. 이곳에 고무 패킹을 채웁니다. 고무 패킹을 만든 다음에 이 고무 패킹을 여러분 잡으면 되죠. 잡으면 잡을 수 있게 만들어서 클램프로 해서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케이블 그랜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옆에 보면 그림 나와 있습니다. 케이블이고요. 이 노란색 부분, 이 아이가 그랜드입니다. 쉽게 말해서 박스랑 케이블을, 케이블을 연결한 이 아이, 흔히 말하는 커넥터 같은 역할을 하는 이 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 아이가 중간 유감 고정된다면 이 고정된 부분부터 그 다음 고정까지 이 부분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하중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또 분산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가셔서 적절한 방법, 그리고 그 현장에 맞는 방법들이 여러분 실제 작업 현장에 맞는 방법들을 선정하셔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상간선은 이렇게 좀 고정시키고 하중을 줄이는 방법들, 흔들리지 않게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방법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 번 전력 간선을 단말 처리할 때는 반드시 규격에 맞는 동선용 압착 단자를 사용하여서 고정시켜야 합니다. 네, 이 부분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할 텐데요. 여러분들 규격에 맞는 것들이 중요하지만 여러분 어, 나중에 설명할 것입니다. 제가 앞에 목표할 때, 여러분 저번 시간 목표할 때 얘기했습니다. 배선공사는 전선만 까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기구까지 연결하는 것도 배선공사에 들어갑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전력 간선을 단말 처리, 즉 단말 처리 뭡니까? 간선의 끝부분을 어, 설치된 기기나 단자, 기기를 연결하기 위한 단자와 연결하는 것을 단말 처리라고 하는데요. 이때 반드시 규격에 맞는 걸 사용해야만이 그 간선의 영향을, 간선이 손상되지 않고 올바르게 연결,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큰 것을 사용하면 빠질 수도 있고요. 혹은 작은 것을 사용하면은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규격에 맞는 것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단말 처리를 깔끔하게 하시면 전기를 사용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입선 작업 시에는 윤활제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 입선, 입선 작업할 때 윤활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전선 피복 절연 물질을 손상시키지 않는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 보통 입선 작업할 때는 윤활제 없이 전선을 바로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하면 원래 공사도 간단하고 빨리 끝내주는 거죠. 하지만 어떤 이유로 인하여 배관이 손상되거나 쉽게 말해서 찌그러지거나 해서 혹은 매우 길어서 입선 작업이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넣는 전선이 여러 가지 이유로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통신선 같이 유티피 같이 매우 가는 선 같은 경우는 길이가 길어지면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혹은 굵어서 넣기가 힘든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피씨 테이프 같은 걸 사용해서 미리 선을 집어넣고 반대쪽에서 잡아당긴 용도도 하겠지만 혹은 윤활제를 사용해서 입선 작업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옆에 요비선 적어놨는데 이 요비선은 정식 명칭은 아니고요. 현장이나 실제에서는 어, 요비선이라는 말이 피씨 테이프보다 훨씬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적어놓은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쓰는, 어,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라는 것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선 피복을 물질을 손상시키지 않아야겠죠. 윤활제를 들어는 갔는데 이, 이 물질이 피복을 손상시켜서 절연 능력이 떨어지면 안 될 거고요. 혹은 잘 넣으려고 했는데 그것이 끝까지 배관에 남아있어서 다른 부분을 막아서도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제품들 중에서 대표, 대표적인 것이 경화되거나 배관에 붙지 않은 그리스를 가장 많이 쓰고요. 혹은 그리스를 많이 쓰긴 하지만 잘 없습니다. 주위에. 그때 더 많이 쓰는 제품들. 그리스도 많이 쓰지만 그리스보다 더 많이 쓰는 것이 바로 금속성 물질이 포함되지 않는 백색 바셀린도 많이 씁니다. 혹은 실리콘 등을 많이 써서 여러분들 그래서 윤활제로 사용해서 전선의 입선을 이제 작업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입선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윤활제를 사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그 차이점을 느끼시면, 느끼시면 항상 쓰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땐 또 윤활제를 들고 다녀야 되고요. 하는 공사가 또 복잡해지기 때문에 사실 윤활제 없이 입선이 잘 되는 것이 가장 좋긴 합니다. 배관 공사를 잘해야만 입선이 잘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기능사 실기시험을 하시는 분들 혹은 기능장 실기시험 하시는 분들 전선을 못 넣어서 많이 당황해하는 분들 계신데요. 어, 그 참고 여러분 당황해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잠시만요. 어, 당황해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윤활제를 가지고 가기보다는 배관공사를 잘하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넣을 수 있을까를 연습하는 것이 더 나을 겁니다. 배관공사를 신경 쓰시면 입선은 조금 더 편하게 잘 될 수 있습니다. 육 번. 전선의 접속 시 전기저항이 증가하거나 절연저항과 인장 강도가 저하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여러분 매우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선을 접속할 때 전기저항이 증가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떻게 증가하느냐, 서로 다른 전선을 연결하시면 전기저항이 바뀌기 때문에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전선의 접속은 같은 전선을 접속한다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때 여러분 전기저항이 증가하게 되면은 저항이 증가되면 어떻게 됩니까? 손실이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전기 손실이 늘어납니다. 또한 저항이 증가하면 그만큼 발열이 늘어납니다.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절연이 또 파괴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전기 저항이 증가하면 안 됩니다. 전선의 접속은 여러분 모르신다, 어, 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있는 전선 그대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 점 오 스퀘어가 있으면 이 점 오를 붙이는 것이 가장 낫습니다. 사 스퀘어 있으면 사 스퀘어를 붙이는 것이 가장 낫습니다. 그러면 전기 저항도 증가되지 않고요. 절연 저항도 그대로 유지되고요. 그리고 벗길 때 잘 벗기시면 인장 강도, 강도 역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기 저항이 증가되지 않거나 절연 저항과 인장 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접속 방법을 여러분 익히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칠 번. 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는 여러분 그냥 피복을 벗기는 것이 아니라 피복 벗길 때는 전선의 심선이 손상되지 않도록 피복 제거용 도구인 wire stripper를 사용하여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심선이라면 어려운 말 같지만 전선 여러분 벗기시면 피복 안에 있는 구리죠, 구리. 그 구리가 바로 전선의 심선이 되는 겁니다. 이 구리가 손상되면은 앞에 나왔던 저항이 증가하고요, 뭐 인장 강도가 떨어진 이런 것들 효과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하는 분들은 여러 가지 공구로 사용할 수 있지만 못할 때는 가장 올바른 거는 이렇게 피복 제거용 도구, 공구를 따로 쓰는 게 좋은데요. 이게 바로 wire stripper입니다. 이 앞부분 구멍 있죠? 이 구멍. 이 구멍 하나하나는 전선의 심선의 크기랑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복을 두시고 전선, 전, 전선을 가지시고 여기 구멍에 맞추어서 크게 맞춘 구멍에 딱 끼우신 다음에 밀어내면 피복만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wire stripper 작용하는데 이 wire stripper의 단점은요, 여러분 이 구멍 이상의 것, 이 구멍이 없는 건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구멍까지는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아, 그래서 이 구멍에 있는 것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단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어, 아, 어, 두 번째, 이 wire stripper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전선에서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 철입니다, 철. 그래서 여러분 전기를 통하는 것에 사용하시면 여기 통해서 철에 의해서 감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뒤에 아무리 고무가 있다고 하지만 매우 가늘죠. 약, 얇거든요. 혹은 여러분 이 부분의 전선에 이 철에 손이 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선 여러분 꼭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여러분 그러면 전기가 통하는 전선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활선일 경우에는 전선 피박기를 사용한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선 피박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바로 송전선로 같은 경우는 전기가 항상 통하고 있죠. 앞에서 끊지 않으면. 그럴 때는 전선 피박기 등을 사용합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wire stripper, 전선 피박기 뿐만 아니라 벤치도 쓰고 가위도 쓰고 그다음 피복 벗기는 용의 전용 칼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걸 사용해서 많이 벗기고요. wire stripper를 쓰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wire stripper 자체가 여러분들 피복을 벗기는 것 이외에는 용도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그래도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 그래도 펜치나 가위도 사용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공구를 가지고 전선 벗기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 이제 공사할 때 스킬이 조금 더 늘어나시고 다양한 장소, 다양한 상황에서 전선을 벗길 수 있, 있게 되실 것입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전선을 벗길 수 있게 됩니다. 되실 것입니다. 음, 하지만 wire stripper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제 생각에는 전선 벗기가 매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전선 벗길 때 여러분 손이 많이 아프시거나 혹은 전선 심선에 손상되지 않도록 벗기는 작업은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wire stripper란 것이, wire stripper란 것이 발견되었, 그러니까 wire stripper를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wire stripper 보면서 여러분 생각할 게, 아, 전선은 규격이 딱 정해져 있구나. 이 규격대로만 나오는구나. 규격이 정해져 있다. 규격화되어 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접속은요, 접속함 내부나 기구 내부와 같이 점검하기 쉬운 장소에서 해야 됩니다. 전기의 접속은요, 접속함 내부나, 접속함 뭡니까? 접속을 하기 위해 만든 함이 접속함입니다. 이 내부나 혹은 기구, 여러분 전동기나 이런 기구 내부에서 같이 점검하기 쉬운 장소여야 됩니다. 다른 말, 그리고 점검하기 어려운 은폐 장소, 전선관 내부, 플로어 덕트 내부, 덮개가 없는 형태의 덕트, 여러가지 덕트 등에서는 전선을 접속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어, 몇몇 사람들이 전선관 내부에다 전선 접속하고 밀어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접속은요, 점검하기 쉬운 장, 접속은 점검하기 쉬운 장소에서만 해야 됩니다. 왜냐면 접속이 잘못됐을 때 그 접속을 수정해야 되는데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점검하기 어려운 은폐 장소 혹은 덮개가 없는 형태의 덕트 등은 전선에 들어가면 이 전선이 수정해야 될 때 어디서부터 수정해야 되죠? 그 부분만 찾아서 수정할 수가 없는 거죠. 전선을 다시 집어넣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배선 공사를 다시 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접속은 접속할 수 있는 수정하기 편한 장소에다가 많이 합니다. 접속이 잘못돼서 수정할 경우도 있을 거고요. 혹은 어, 두 가닥을 접속해야 되는데 세 가닥 접속해서, 혹은 세 가닥인데 네 가닥을 잘못 접속해서, 혹은 다른 전선들끼리 접속해서 고쳐야 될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접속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점검하기 쉬운 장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 전선이 여기는 안 나와있지만 전선 접속할 때는 꼭 여유 전선을 두셔서 접속하셔야 혹 잘못되면 혹 아니면 다르게 추가될 때 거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유 전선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구 번 전선의 접속은 내선 규정에 따라 해야 됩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내선 규정은 있다 없다? 이제 없습니다. 케이씨 규정에 따라 해야 되는 거고요. 접속 부분의 절연은요, 접속하는 전선의 절연 물질과 동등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효력이 있는 접속기나 절연 테이프를 사용해야 합니다. 절연 테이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안 쓴다라고 하지만 절연 테이프는 절연 효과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절연 테이프 역시 오래 갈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절연 테이프 역시 오래 할 수 없기 때문에 절연 효-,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절연 테이프, 그리고 작업하기 편하기 때문에 절연 테이프를 현장에서도 현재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연 테이프를 사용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접속기로 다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에는 현재는 반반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필요한 곳에 따라서 적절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선 접속 방법은요, 케이이씨 규정에 따라 한다고 기억하시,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선의 접속 방법은 케이이씨 규정에 따라 하면서요, 절연을 꼭 접속하는 전선의 절연 물질과 동등하거나 그 이상을 꼭 쓴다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전, 절연 효과가 동등하거나 이상이어야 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머. 십 번. 배관의 전선을 입선할 때는 절연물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심선의 인장 강도가 저하되지 않도록 시공해야 한다. 앞에 있었습니다. 배선을 입선하기 전에 배관 내에 이물질도 없고 수분도 완전히 제거된 상태여야 된다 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배관의 전선을 입선할 때는요, 절연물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혹여나 손상되더라도 그러면 안 되겠죠. 확인하고 바로 빼고 다시 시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상되면 안 되고요. 심선의 인장 강도가 저하되지 않도록 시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입선할 때 해야 합니다. 입선할 때 이물질과 물만, 수분만 완전히 제거했다. 그럼 손상되지 않, 않겠지라고 해서 입선하시면 큰일 나십니다. 혹여나 중간에 금속 박스가 있을 경우에 금속 박스 모서리 날카롭기 때문에 전선이 손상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금속 박스에 전선 넣을 때는 그래서 주위에 고무 패킹 등을 한 번 더 감싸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금속 박스에 사용할 때는 그래서 입선할 때 손상될 수 있다. 이물질과 수분뿐만 아니라 다른 효과로 손상될 수도 있다. 다른 영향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배관공사 시에도 어, 입선을 생각하고 배관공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관 공사 시에는 부싱 등을 사용한다 되어 있죠. 저런 전선이 손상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부싱 같은 걸 사용하시고, 합성 수지관 배관 등도 끝부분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배관의 전선이 끝부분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입선할 때 전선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관공사 때부터 유의해서 시공하면 좋겠습니다. 배관공사 내가 하고 배선공사 너가 하니까 아니라 둘 다 똑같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유의해서 시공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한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중요한 것, 여러분 전선 배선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선의 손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전선의 손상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이 손상이 없게 하기 위해서 이물질도 제거하고요, 수분도 제거하고요, 그 다음 전선 내부에 날카로운 것도 다 제거하고요, 끝부분 마무리도 잘 하고요, 그리고 입선할 때 조심까지 하고요. 그래서 전선의 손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손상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누전도 될 수 있고요, 절연도 파괴돼서 누전이 가능하고요. 손상되면 어떻게 됩니까? 절연 능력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누전이나 합선 등 혹은 심하면 가운데 끊어진 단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전선의 손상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선을 접속할 때는 전선의 기본 성질이 유지되도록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전선을 접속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전선 본연의 성질이 전선 접속할 그 장소에도 그대로 유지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절연 능력 혹은 전선의 저항값 혹은 인장 강도 등이 접속한 부분에서 절연 능력이 떨어져도 안 되고요. 저항이 올라가도 안 되고요. 아이고야. <laughs> 깜짝이야. 절연 능력이 에, 기본 성질이 되는데 어, 잠시만요. 우, 다시요. 접속 시 유지해야 하는데요.
아, 다시. 아, 다시, 다시. 없도록 해야 합니다. <laughs> 전선 접속 시 전선의 기본 성질이 유지되도록 하면 됩니다. 접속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 전선 자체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한 걸 꼭 생각하시고 전선 자체의 성질이 유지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비교 대상을 원래 전선의 절연 저항, 절연 능력치 혹은 저항값 혹은 인장 강도 등이 변하지 않고 유지되거나 혹은 이보다 더 뛰어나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절연, 절연하는 성질, 절연값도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저항은 떨어지면 좋겠죠. 하지만 저항이 유지가 되, 되면, 되면 좋겠. 저항값을 유지하게 하시고요. 인장 강도가 저하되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제가 전선을 접속할 때는 같은 전선을 사용하여 접속하면은 이런 부분이 떨어질 일이 별로 없다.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접속한 부분의 절연만 꼭 챙겨주시고요. 인장 강도는 벗기실 때 올바르게, 그리고 장력이 인장 강도, 장력이 벗기실 때 올바르게 벗기시면 여러분 인장 강도도 되, 유지가 될 거고요. 그 접속한 부분이 사실 아무리 잘 접속해도 원래 있는 것보다는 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전선 접속하면은 그 부분에 장력이 걸리지 않게 여러분 처지지 않도록 그 부분에 여유선을 두어서 꼭 장력이 느껴지지 않게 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스킬들을, 기술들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여러분 전선을 접속하고 여러분 전선 손상 없이 배선을 입선할 수 있을 겁니다. 전선을 전선에 올바르게 전선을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배선 시공하기 유의사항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선의 접속은 수정 가능한, 여러분이 어, 잘못됐을 때 고칠 수 있는 장소에서만 이루어져야 되고요. 고치기 힘든 장소, 고치기 어려운 장소에서는 접속하면 안 됩니다. 어, 이 장소에는 고치기 어렵지만 꼭 접속을 해야 된다 하면은 접속할 수 있게 그곳에 접속함을 둬서 여러분 접속한 곳을 만들어 그 함 등 장소를 만들어서 접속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억지로 접속한 다음에 밀어 넣으면 나중에 수정이 어렵기 때문에 잘못되면 공사가 힘들기 때문에 너무나 큰 공사로 바뀌기 때문에 수정이 가능한 장소에서만 접속을 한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첫 번째, 손상이 없도록 해야 된다. 전선의 기본 성질이 유지되도록 해야 한다. 수정 가능한 장소에서만 접속이 이루어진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배선 시공하기 아홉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예, 절반 지나서 지금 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은요, 배선 시공하기 세 번째 시간이었고요. 이 세 번째 시간에 여러분 한 것은 오늘 유의사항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예, 내일의 학습은요, 배선 시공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네 번째 시간에 여러분 무엇을 할까요? 바로 네 번째 시간이, 내일은요, 배선 시공하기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학습 모듈 구십삼에서 구십사 페이지를 공부하였고요. 내일은 구십삼에서 구십사 페이지 똑같습니다. 이 같은 부분에 대해서 내일도 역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